쿠팡이 고용노동부 공무원들과 접촉해 내부 정보를 미리 캐내려고 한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쿠팡의 전방위적인 전관 활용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접촉하면 패가망신할 줄 알라 이런 지시까지 내릴 정도입니다. 이희령 기자입니다.
이십 대 청년 장덕준 씨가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다 숨진 뒤 한 쿠팡 직원이 해롤드 로저스 대표에게 보낸 이메일입니다. 사망사고 이후 고용노동부의 근로감독 범위가 핵심 내용입니다. 이 직원은 노동부 내부 소스, 즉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조사가 쿠팡을 대상으로 실시되며 다른 택배사는 제외될 거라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직원의 소식통은 다른 택배사도 조사 대상이라 했다며 김엔장에 더 정확한 소스를 알아봐 달라고 부탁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쿠팡이 전관 등을 통해 사고조사 범위 등 민감한 노동부 내부 정보를 미리 캐내려 한 걸로 보입니다. 메일을 받은 로저스 대표는 고맙다, 매우 도움이 된다고 답합니다. 이후 해당 직원은 김엔장이 다른 택배사들도 조사 대상에 포함된 사실을 확인했다고 알렸습니다. 코로나로 택배 업무가 급증하면서 물류센터 근로감독이 벌어졌을 당시엔 특정 노동부 근로감독관이 쿠팡 측과 따로 식사한 정황도 기록에 남았습니다. 쿠팡 청문회 당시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이 같은 행태에 대해 강력히 경고했는데,
골고루 오, 육급들 하위직들을 어, 영입을 해가는 것들이 파악됐습니다. 제가 일차적으로 이들과 접촉했을 때는 패가망신할 줄 알아 지시 내렸습니다.
노동부가 쿠팡 과로사 은폐 의혹 등을 조사하는 주무부처인 만큼 전관과의 접촉 여부 등에 대한 전방위적 감사도 필요해 보입니다. 비슷한 시기 고양 물류센터에선 오십 대 노동자가 지게차에 치여 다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경찰 측 협조 요청에 쿠팡은 사고 현장은 둘러보되 사진 직접 촬영 불가, 필요한 사진은 최소한으로 제공 등 자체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지게차 직원의 연락처도 제공 불가라고 기재했습니다. 경찰 조사를 최대한 통제하려는 목적입니다. 쿠팡은 이 같은 의혹에 대해 정당한 해고 조치에 불만을 가진 해임된 임원의 왜곡된 주장이란 기존 설명을 반복했습니다. JTBC 이희령입니다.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